안녕하세요. 방송 공연 이벤트 행사 전문 업체인 여가행사이엔티 박하늘입니다. 오늘은 제일 회 서원구 주민자치협의회 한마음대회를 어, 진행하기 위해서 자, 각종 음향 십오 킬로그램 정도의 장비와 마이크는 열두 대, 믹서, 그리고 모니터 스피커는 가수분들이 많이 오시기 때문에 총 네 대를 설치했습니다. 자, 그리고 앞에 보이는 요렇게 생긴 건 뭐냐면요, 에어샷이라고 해서 개회를 선언하는, 어, 협의회장님의 어떤 퍼포먼스를 함께하기 위한 에어샷 축포를 두 발 또 준비를 했습니다. 자, 또한 네, 노래자랑 장기자랑이 있기 때문에 화면이 나오는 모니터 스피커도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현수막 또한 예쁘게 설치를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야외로 나와 보면요, 어, 식당 부스를 운영할 수 있는 천막과 의자, 테이블 이렇게 야외에 설치를 해 놨습니다. 자, 아무래도, 어, 인원수가 한 이백여 명이 넘기 때문에, 어, 천막은 총 스무 동, 테이블은 육십 개, 의자는 이백오십 개 넉넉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